안녕하세요. 코대박입니다. 자, 오늘은 비트토렌트 알아보고 있어요. 비트토렌트 이제 상승 분위기가 만들어졌어요. 음, 위로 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위로 상승을 하게 되면 위에 저항선은 영 점 영영, 어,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? 영 점 영영일이이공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손절가는 음, 요 정도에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구사칠공, 구사칠공, 어, 거기 손절가 잡고, 어, 하시면, 어, 수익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어, 좀 멀리 내다본 게 제가 영 점 영영일이이공이고요. 어, 일단 여기 전고점까지는 일단 가지 않을까. 단타로 보시는 분들은 전고점까지만 보시면, 음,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